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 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. 계절의 여왕 오월, 여러분도 지금 찬란한 오월 중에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도 느끼시죠? 여기저기 이동 중에 만나는 모든 자연들이 여유야 나 좀 봐, 어때 근사하지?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어깨에 힘, 잠, 잔뜩 이렇게 힘을 주면서 웃으면서요. 자존감 업돼서 예쁜 잘난 채 하는 거를 저는 또 어떻게 보냐고요? 우와, 너무 이쁘다, 좋다 감탄하면서 사진 찍는 제 앞에서 이 오월이 갖은 포즈를 취합니다. 어, 제가 결혼 날짜를 잡고요. 엄마 아빠랑 괌 여행을 다녀왔었거든요. 결혼 이십여 년 전이죠. 그 멋진 풍광 앞에 저를 세워놓고 연신 셔터를 누르셨던 엄마 모습이 떠오르네요. 그러고 보면 오월은요, 긍정의 계절 아닐까 합니다. 사람들로 하여금 좀 더 더 많이 웃게 하는 것 같고요. 그 모습들이 이렇게 바이러스처럼 해피 바이러스가 되는 거죠. 어, 제가 딱 어울리는 시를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. 긍정의 계절. 꽃이 피어나는 꽃길을 걸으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, 사랑하는 이 있는 것 같다. 걸어온 길 고단하고 슬퍼도 꽃이 피어나는 길을 걸으면 누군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축복하는 이 있는 것 같다. 산에들에 누군가 오색의 꽃을 피우고 새는 노래를 하고 꽃이 피어나는 이 긍정의 계절엔 내가 세상을 향해 사랑한다고 말하면 세상은 다시 나를 향해 사랑한다고 화답할 것만 같다. 어떠세요? 공감 가시죠? 최영희님의 긍정의 계절로 수요일 당나귀TV 마무리해볼까 합니다. 오늘의 확언입니다. 예쁜 잘난 채 하는 오월은 나의 긍정을 더 업시킨다. 예쁜 잘난 채 하는 오월은 나의 긍정을 더 업시킨다. 예쁜 잘난 채 하는 오월은 나의 긍정을 더 업시킨다.
오늘도 예쁜 오월이와 함께 좋은 에너지, 교감하는 시간 잠시라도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? 내일 변함없이 다섯 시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공유 뭐든 감사합니다. 내일 뵐게요.